그래 그래 그래.
독사다 독사 가지마. 독사.
돌멩이 던져봐.
자, 이거
그리고 잠시 후
독사예요 독사.
뭐, 독산도 무슨
우리 그 물뱀같이. 하지마 우리한테 달라들면 어떡해.
아니 그래 저쪽으로 밀어.
아니 아직 좀 찍고. 독사 독사 독사.
어, 독서다.
와, 맞네, 독하다, 진짜.
하지마.
진짜 독하다, 이거.
언니 가까이 가지 말아.
또 알아서 해만
저가도 돼. 저리 보내. 가, 가, 가. 야, 너, 너 꼬부당하게 아니고 저리 밀어.
독사.
밀어, 밀어.
달라든다니까.
야, 가도 안 하고 왜 이러노? 이렇게 하러 나왔나?
바닥으로 혓바닥만 바짝.
어메.
가, 가, 가. 어.
와!
어디 갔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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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노? 이씨, 눈, 눈 깜빡해서 어디 갔어?
어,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이런데 이런 데가 진짜 무서운 데라.
근데,
응?
그래 그래 그래.
독사다 독사 가지마. 독사.
돌멩이 던져봐.
자, 이거
그리고 잠시 후
독사예요 독사.
뭐, 독산도 무슨
우리 그 물뱀같이. 하지마 우리한테 달라들면 어떡해.
아니, 그래, 저쪽으로 밀어.
아니 아직 좀 찍고. 독사 독사 독사.
어, 독서다.
와, 맞네, 독하다, 진짜.
하지마.
진짜 독하다, 이거.
언니 가까이 가지 말아.
또 알아서 해만
저가도 돼. 저리 보내. 가, 가, 가. 야, 너, 너 꼬부당하게 아니고 저리 밀어.
독사.
밀어, 밀어.
달라든다니까.
야, 가도 안 하고 왜 이러노? 이렇게 하러 나왔나?
바닥으로 혓바닥만 바짝.
어메.
가, 가, 가. 어.
와!
어디 갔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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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노? 이씨, 눈, 눈 깜빡해서 어디 갔어?
어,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이런데 이런 데가 진짜 무서운 데라.
근데,
응?
그래 그래 그래.
독사다 독사 가지마. 독사.
돌멩이 던져봐.
자, 이거
그리고 잠시 후
독사예요 독사.
독산도 무슨 아니, 그래, 저쪽으로 밀어.
우리 그 물뱀같이. 하지마 우리한테 달라들면 어떡해. 아니 아직 좀 찍고. 독사 독사 독사.
어, 독서다.
와, 맞네, 독하다, 진짜.
하지마.
진짜 독하다, 이거.
언니 가까이 가지 말아.
또 알아서 해만
저가도 돼. 저리 보내. 가, 가, 가. 야, 너, 너 꼬부당하게 아니고 저리 밀어.
독사.
밀어, 밀어.
달라든다니까.
야, 가도 안 하고 왜 이러노? 이렇게 하러 나왔나?
바닥으로 혓바닥만 바짝.
어메.
가, 가, 가. 어.
와!
어디 갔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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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노? 이씨, 눈, 눈 깜빡해서 어디 갔어?
어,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이런데 이런 데가 진짜 무서운 데라.
근데,
응?
사람들.